네 머리끈 머리 묶는 방법 가르쳐줄까?
응.
그래, 봐봐. 먼저 이렇게 펴봐.
아, 싫어.
이렇게 펴서 머리를 이렇게 한 다음 또 이렇게 돌려서 그렇게 해서 또 여기를 돌려서 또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에 팍 해주면 이렇게 될 거야. 알겠지? 머리 묶어줘.
엄마가
준비 또 해야 돼.
저게 꽃으로 피었다.
맞아. 예쁘다.
어, 자두다.
자두.
자두다.